그러면 동조 빼고 하던가. 스프링 삼십팔, 이십팔 개. 삼선, 레디. 입, 입 no no 이제 뮤트 할 거야. 샵 스타트 쓰지 말고, 샵 스타트 쓰나 잘 보세요, 여러분. 쥐새끼 같은 새끼. 장사하고 있는데. 이 새끼 그때 그 또라시거든요. 충녀. 존나게 못하는 새끼가 진짜. 카톡 오지마, 지금. 야, 왜 이렇게 입을 털어? 게임은 족도 못하는 놈이. 입 험해지게 하네, 진짜. 이 새끼 여러분, 지금 제가 유튜브 지금 보시는 분들은, 유튜브 지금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야. 한돌이 왜 이렇게 입이 거칠지? 그래서 제가 지금 무시하고 무시하고 무시하다가 못 참고 왔습니다. 장사하려다가 무시하고. 오씨. 흥분하지 마, 한돌아. 실수 오졌다. 아, 뭐야. 아, 잘못 났어. 오, 꼼수. 이 새끼 딱 그 충녀 맞네. 게임하는 플레이가. 도망다니면서.
삼선입니다. 아, 왜 뛰어? 밑으로 내려갔는데. 점프 세 발을 그냥. 아! 실수, 씨. 너 존나 못해, 알지? 도망만 다녀도 바늘 두 개 쳐먹고 페이시 살리고 도망만 다녀도 너는 죽어. 왜냐면 개초보거든. 이번에 제가 도망 다녀볼게요. 아, 다트가 있어. 이 새끼. 샵다트 아니야, 이거? 잘 봤어요, 여러분? 먹었어? 그래도 여, 영상 십 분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새끼 너무 빨리 끝났어요. 십 분은 채워야 됩니다. 한판 안전하게 갑니다. 도망 다닐게요, 저.
아! 위험한데. 한토라 진정해. 상대는 허접이야. 상대는 개초보야. 아, 아, 한토라 진정했어야지. 아, 나 이런 새끼한테 한판해지냐. 이 새끼 뭐 도발하는 척하고 있어. 존나 내가 실수해서 죽었구만. 지가 이긴 척하고 있네. 시간 끌려고 해서 그렇지. 아, 그냥 공격해야겠다. 저는 제프리 아니에요, 여러분. 전 제프라면 더 못하는 성격이에요. 시간 끌려고 지금, 지금 녹화 십 분 끌어야 돼가지고, 십 분을 끌어야 유튜브에 광고를 넣을 수 있거든요. 그냥 끝낼게요. 이 십 분 된 것 같아요. 이 새끼 그냥 끝내고, 다른 걸로 십 분 채우면 돼. 아, 별풍선 터져서 구십 개? 아, 나 별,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게임하고 있느라 나 채팅창, 채팅창만 봤어. 우정아, 구십 개 고마워. 아, 씨. <clears throat> 쉴드를 너무 아꼈다.
꺼져, 이제 허접, 개, 개 허접아. 변명 go go. 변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변명 타임. Go go. 변명 스타트. 응, 안해. 응, 개초보. 응, 개초보. 응, 개초보. 응, 개초보. 응, 개발렸죠. 응, 개발렸죠. 응, 설한. 응, 설한 개초보. 아, 우리 왜 사랑해. 고맙다. 아. 나가, 이 새끼야. 뭐, 인정, 인정거리고 있어, 저 새끼. 너는 그냥 개 못해. 팩트 알려줄게. 너는 존나 못하는, 넌 자쟁이보다 더 못해. 자, 게임 한 판 더 해보려고 진짜 별 수작을 다 부리네, 저 새끼. 너는 그냥 자쟁이, 자, 아이고, 우리 저기 팔십팔 개. 세이들이 지금 컴퓨터 부셔졌습니다. 부들부들해서. 지금 몇 분 됐지, 녹화? 아, 녹화가 원래 시간이 여기 있는데 브이알 생기고 나서 안 보여. 얼마나 됐으려나요? 십 분은 돼야 되는데. 십 분 안 됐을 것 같은데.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, 저 자식. 한 판 끌긴 했는데, 크아가 평균 삼 분 걸린다고 해도, 그 끝낼 때까지 삼 분 했다 해도. 여러분들의 의견에 따를게요. 노샵에서 한 번 더 할까요? 아니면 무-, 그냥 무시할까요? <laughs> 노샵 무시? 근데 원래도 무시하고 있었는데, 도발해가지고 저 새끼. 저 자식 진짜 부활대전도 나중에 꼬물이 하자는 거 아니야? 해적쟁이라고? 노샵에서 한 번 더 털어줄까 아니면? 여러분? 시간도 아직 좀 널, 널널한데? 셀트가 들어와라. 저 새끼, 저, 저 새끼 성격상. 야씨, 템창. 물품 킷, 킷 빼라. 물풍선 킷 낄 새끼요, 저 새끼. 난 이미 뺐어. 레디. 뮤타고 갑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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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췄어. 아, 이거 이렇게 질 게 아닌데. 괜찮습니다. 아, 저 템 좀 빼고 하고 싶은데. 내가 너무 못했다, 이거. 너무, 너무 자만했다.
자, 가자, 갑니다. 퇴물이라뇨. 한판 진 걸로. 삼선입니다, 오 판. 자, 이건 무승부입니다. 노샵은 룰이 있어요, 여러분. 자폭하면 안 돼요. 잠깐만. 이 새끼 우길 수도 있기 때문에. 무인정? 어, 역시. 우, 이건 우기면 안 돼요. 이거는 우기면 안 되는 룰이, 어, 노샵에서는 자폭과 우주선에 타면 안 돼요. 룰이 있습니다. 노샵전 룰. 일단 우기진 않고 있어요. 아, 왜 같이 터지냐? 타이밍 아주. 아, 왜 다 안 터지냐? 이거 지면은 진짜 너, 한토리 너 진짜 십 템은 인정. 방금 끝난 건데 원래 다 터졌으면. 아! 야, 진짜, 너 진짜 왜 이렇게 존나 못하냐? 밥한톨 개 허접 개 쓰레기 새끼! 이거는 지면 너는 진짜, 넌 진짜 크아 삭제해. 그냥 바로. 내일, 내일 그냥 바로 노가다 들어가. 크아를 하나, 크아를 할 자격이 없어. 몸으로, 몸 혹사시켜야 돼요. 아, 이거 무슨 구인데, 이거는. 아, 존나, 이것도 무승부 하면 안 되는데. 아, 나 지금 뭐하냐, 근데. 노샵을 너무 오랜만에 했나? <laughs> 진정해. 진정해. 자, 일단 스코어 영 대 일입니다. 좀 깝치지 않고 천천히 하겠습니다. 무슨 노가다 비하야. 몸을 혹사시키는 일이라서 노가다라고 한 거지. 노가다가 몸을 혹사시켜서 하는 일인데 그게 비하입니까, 여러분? 이 새끼들 뭐 말만 하면 비하래, 항상. 노샵은 그냥 샵을 아예 못 써요. 그냥 전부 다.
귓속말 하지 마라. 아, 나 다트 진짜 개 못 맞추네. <clears throat> 한돌아, 진정하, 진정하고 천천히 하자. 천천히, 천천히. 이 대 일. 근데 왜 싸우게 된 거임? 싸운 게 아니고 저 새끼가 어그로 끌었어요. 그냥 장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도발, 도발해대면서 그거 타면 손해죠. 그거 먹으면 손해죠. 잘 가요 내 사랑, 꺼져요 내 사랑. 저거 그냥 내렸어야 되는데 저 새끼 판다 개쓰레기. 판다 거의 자쟁이. 자, 여러분 녹화는 여기까지. 어그로 이제 이건 무조건 십 분 지났어요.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